밝은 사람 없어, 밝은 사람. <laughs> 어.
밝은 사람 준비했어요. 굉장히 아마 좋은 점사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인물이고 1991년 6월 16일생입니다.
예, 봐봐요.
남자입니다. 좋은 점사 기대하겠습니다.
나랑 33세? 이건 딱 뜬다, 연예인. 사람들한테 환호를 받고 사는 연예인으로 딱 뜬다.
네, 네, 맞아요.
노래하죠. 노래 최고야.
어,
그래. 이렇게 기운이 좋은 사람 거를 해야 돼.
어,
우울한, 막 이상한 사람 거 넣지 마. 아, 나 그럼 머리부터 아파지고. 뭐가 딱 떴냐면 바로 떴어. 노래 불러.
네.
근데 키도 크고 잘생겼어. 노래 최고죠.
어, 네, 최고예요.
최고야. 지금 최고의 그걸 거야.
키도 큽니다.
이 사람은 뭐 다 할 거야. 한 종목만 하는 걸로 안 떠.
네,
모든 방면에서 노래를 다 해. 그리고 오직 이것만 했어. 노래만 했고. 근데 또 눈물 난다. 얘 힘들게 살았나 봐. 눈물 나. <laughs> 어떡하지? 이 사람요, 뭐가 딱 떴냐면 부모가 하나 없어.
네,
근데 그 부모가 들어와, 나한테. 누군, 얘만 보고, 얘 하나죠? 이 사람 하나야.
네, 하나예요.
이거 하나 놓고 준 게 너무 힘들 때. 아버지야.
맞아요.
응, 아버지가,
우와, 선생님 너무 소름 돋는다, 이거. 네,
아, 내 애동이라다, 이거. 근데 이상해. 너무 확 들어오고 확 차고 들어오셔서 아버지가 미안하고 내 새끼 최고라고 그래. 어렸을 때 돌아가셨나 봐.
네, 네.
그쵸? 응.
요즘
앞으로 많이 도와주시네. 여기는 조상들이 많이 도와줘. 할아버지, 아버지뿐만 아니라 할아버지, 할머니, 그냥 이 모든 가정의 이 조상님들이 이 사람을 위해서 다 도와주고 다 쳐다보고만 있고, 이거 하나 잘 이제 그러니까 고생 많이 했고, 이제 내가 볼 때는 뭐 한 20대 후반? 그전에는 그전부터 가수를 했을 것 같아. 근데 노력했어도 잘 안 되다가 20대 후반쯤에 성공을 해서 이제 내가 볼 때는 팬도 엄청나게 많은 걸로 보이고, 왜 그때 저번에 정 봤던 그 누구지? 있잖아요. <laughs> 거기랑 같이 보이는데 거의 비슷비슷한 걸로 보이거든?
김호준 씨.
김호중 씨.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김호중 씨랑 거의 비슷비슷한. 근데 이 사람,
이분 임영웅이에요, 선생님.
아, 맞아.
네,
그런 것 같았어. 임영웅 노래 너무 잘하잖아. 하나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트로트 뭐 그것뿐만 아니라 뭐 팝이면 팝, 가요면 가요, 내가 여러 다양한 방면에 하고, 여기는 계속 잘할 수밖에 없어요.
맞아요.
잘 될 수밖에 없어. 내가 볼 때는 그래. 워낙 많이 조상님들이 많이 도와줘. 무당이니까 이런 말을 하겠지만 자기 노력도 분명히 있고 뒤도 안 돌아보고, 그리고 또 성품이 한 번 하면, 임영웅 씨는 한 번 하면 하는 성격이야.
한 번 하면 무조건 그거 성공할 때까지 뒤도 안 돌아보고 옆도 안 돌아보고 달려가는 성격이라, 그래서 분명히 성공하는 사주는 맞으나 조금 뭐가 좀 조심해야 되면 여자들이 많이 붙네.
음,
<laughs> 여자들이 많이 붙으니까 여자들 좀 조심하시면서 살았으면 좋겠고, 33세 좀 결혼은 좀 늦게 하셨으면 좋겠어. 일찍 하지 말고. 왜냐면 여기 엄마가 살아 계시죠.
네.
아버지, 그 엄마가 재혼도 안 했을걸?
안 했어요.
안 했죠. 이 임영웅만 보고 살 거야. 왜냐면 임영웅한테는 엄마가 애인이자 부모지만 애인이자 엄마지만 애인이기도 하거든. 그러니까는 약간 엄마 품을 <laughs> 약간 벗어나야 돼.
음,
그래야지 결혼 생활이 해도 문제가 없이 살 수가 있어. 약간 엄마한테 많이 의지하다 보니까. 그러니까 약간 뭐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약간 충이, 물론 고부간의 갈등들은 다 생기는데 여기는 약간 충이 질 수가 있으니까, 그러니까 그래서 나이가 좀 먹어야 돼. 나이가 좀 많아지면 그러면 어머니도 자기 생활을 좀 하시면서 이러면은 이게 분리가 되는데, 내가 볼 때는 아직도 분리가 안 된 것처럼 보이거든. 그러니까 조금 더 나이가 좀 있은 다음에 결혼하시면 될 걸로 보이고, 여자 조심만 하시면 되고. 근데 관심도 없어. 그렇게 여자 좋아하긴 좋아해 하는데 조심은 해. 여자 좋아해. <laughs> 많이 좋아해. 그래서 행복하게 잘 사시는 걸 보이고, 늦게까지 열심히 하시면 크게 별 문제 없이 잘 사시는 걸 보여요. 어머니 손잡고 다니면서 재밌게 사시는 걸로 보이고.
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울컥했어요, 저.
나 왜 갑자기 이렇게 눈물이 나지?
소름이 진짜 발끝에서 끝까지 싹 올라왔었어요.
나 그냥 막 눈물만 났어.
네.
뭐 해줄 말이 없어.
네. 너무 정확했잖아요. 그 집어주신 포인트가.
아니, 그거는 내가 본 게 아니라 아버지가 와버리니까.
음.
그냥 모르겠어. 나는 이거는 그럴 때가 있거든. 내가 애동이라서 그걸 잘 몰라. 나도 모르게 그렇게 오셔갖고 있잖아. 확 그렇게 나올 때도 있거든.
음.
눈물만 나는 거야.
그 우리 아들 최고다라는 그 말에 울컥했습니다.
미안하고.
응.
그래서 왜 미안하셨을까 봤더니 너무 어렸을 때. 임영웅 씨 어렸을 때 아마, 그러니까는 이 얼굴도 제대로 모를 때 아마 돌아가셨나 봐.
5살쯤, 예.
그러니까 아마 아버지가 아들내미 하나 이렇게 놓고 가는 게 참 안타까웠었나 봐.
음.